미친 거 아니야? 이게 장난으로 보여? 이 한마디가 대한민국을 뒤흔들었습니다. 배구 코트 위에서 식빵 언니 김연경 감독이 폭발한 충격적인 순간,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단순히 한 선수의 태도 논란일까요? 아니요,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승부의 세계, 프로의 냉혹함, 그리고 어쩌면 한국 배구의 새로운 역사를 예고하는 거대한 서사의 시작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전설의 분노 뒤에 숨겨진 진실, 그리고 모두가 숨죽여 기다려온 제팔 구단 창단의 비밀을 파헤쳐봅니다. 여러분은 이 영상을 통해 단순한 뉴스를 넘어선 배구라는 스포츠가 가진 본질적인 가치와 미래를 보게 될 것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신인 감독 김연경 프로그램은 단순한 예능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배구의 살아있는 전설, 김연경 선수가 은퇴 후 감독이라는 새로운 역할에 도전하며 아마추어 선수들로 구성된 원더독스 팀을 이끄는 과정을 담은 일종의 배구 다큐멘터리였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궁극적인 목표는 한국 배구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나아가 프로 제팔 구단 창단의 가능성을 타진하는 것이었죠. 많은 이들은 과연 김연경이라는 이름값만으로 이러한 거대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 회의적인 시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언제나 그랬듯이 모든 편견과 기대를 뛰어넘는 결과를 향해 묵묵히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원더독스에게 가장 큰 시험대는 바로 통합 우승팀이자 김연경 감독의 친정팀이기도 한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와의 경기였습니다. 단순히 아마추어와 프로의 대결을 넘어 한국 여자 배구의 현재를 상징하는 최강팀과의 맞대결은 원더독스가 목표로 하는 팔 구단 창단의 당위성을 증명하는 중요한 기회였습니다. 승리한다면 이들은 더 이상 아마추어가 아닌 프로의 가능성을 증명한 팀으로 인정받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반대로 패배한다면 이들의 꿈은 한낱 신기루처럼 사라질지도 모르는 상황. 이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팀의 존립과 한국 배구의 미래가 걸린 그야말로 운명의 한판 승부였습니다. 경기는 일 세트 이십이 대 이십이 동점이라는 숨막히는 상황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점수 하나하나가 곧 세트의 향방을 가를 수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죠. 바로 그때 공 하나가 라인 부근에 떨어지면서 인이냐 아웃이냐를 두고 양팀 선수들 사이에 격렬한 라인 시비가 붙었습니다. 원더독스의 한송이 선수는 즉시 아웃을 외쳤고 김연경 감독 또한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아웃임을 어필했습니다. 심판 또한 일단은 아웃을 선언했으나 상대팀인 핑크스파이더스 선수들의 강력한 항의로 결국 비디오 판독이 요청되는 상황에 이릅니다. 이때 화면에는 잡히지 않았지만 이어진 김연경 감독의 호출에 한 선수가 보인 미묘한 행동이 이 모든 사태의 도화선이 될 줄은 아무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비디오 판독을 기다리는 그 짧은 순간 김연경 감독은 백채림 선수를 호출했습니다. 하지만 백채림 선수는 공을 인으로 판단하고 감독의 부름에도 멈칫하는 태도를 보였죠.
이 안일한 태도는 김연경 감독의 인내심을 한계까지 몰아붙였습니다. 그녀는 왜 내가 판단을 해? 아웃인데라며 격하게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비디오 판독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공은 라인에 걸친 듯 아닌 듯 애매한 위치에 떨어져 결국 인으로 번복된 것입니다. 김연경 감독은 즉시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백채림 선수에게 미쳤냐? 인아웃을 심판이 판정도 안 했는데 내가 인이라고 판단하고 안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장난으로 보여? 라며 역대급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다른 선수들에게도 코트 밖에서 뭐 하는 거냐? 이것들이 장난치고 있나라며 쓴소리를 아끼지 않았죠. 과연 무엇이 전설을 그토록 격분하게 만들었을까요? 김연경 감독은 개인 인터뷰에서도 당시의 분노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정신 나간 짓이다. 점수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상황이다. 그런 행동이 보여서 너무 화가 났다고 전했습니다. 단순한 인아웃 판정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십이 대 이십이, 한 점이 너무나도 소중한 상황에서 한 선수가 자신의 주관적인 판단으로 팀의 흐름을 끊고 감독의 지시를 따르지 않은 것은 프로의 세계에서는 용납될 수 없는 정신 나간 짓이었던 것입니다. 그녀가 폭발한 것은 비록 아마추어 팀이지만 이들이 프로를 지향하고 있다는 전제하에 가져야 할 기본적인 프로 의식과 절박함이 결여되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은 원더독스 선수들에게 진정한 프로가 무엇인지, 승리에 대한 간절함이 무엇인지를 온몸으로 체험하게 한 뼈아픈 가르침이었을 겁니다. 김연경 감독의 불호령은 선수들에게 큰 자극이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이어진 경기에서 원더독스는 프로 통합 우승팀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를 상대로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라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이숙자 해설위원도 누가 하나 활약이 없는 선수 없이 자기 몫을 너무 잘해줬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주장 표승주 선수는 유종의 미를 거둬서 기쁘다며 선수들과 감독을 얼싸안고 행가래까지 했습니다. 김연경 감독 역시 정말 원팀이 됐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많이 우리 선수들이 발전을 해준 것 같다. 감독으로서 만족스러운 경기력이었다며 뜨거운 만족감을 표현했죠. 전설의 가르침이 단순한 꾸짖음이 아니라 팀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들은 비로소 원더독스라는 이름에 걸맞은 진정한 팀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원더독스의 활약은 단순한 승리를 넘어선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프로그램의 마지막 장면, 김연경 감독은 총괄 피디를 만났습니다. 피디는 우리가 프로팀 제팔 구단 창단을 목표로 뛰었다. 팔 구단 관련해서라며 말을 이어갔지만 이후의 대화는 묵음 처리되며 시청자들의 상상력을 자극했습니다. 공개되지 않은 대화. 하지만 김연경 감독의 놀라운 리액션은 모든 것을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시즌이 그리고 오랫동안 염원했던 제팔 구단 창단이라는 다음 가능성을 강력하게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과연 침묵 속에 오간 그 대화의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한국 배구는 또 한 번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것일까요? 신인 감독 김연경은 단순한 스포츠 예능을 넘어 한국 배구의 현재를 진단하고 미래를 제시하는 의미 있는 다큐멘터리였습니다. 김연경 감독의 뜨거운 분노는 단순한 화풀이가 아닌 프로를 향한 열망과 책임감, 그리고 진정한 팀워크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강력한 메시지였죠. 그리고 그 메시지는 기적적인 승리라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모든 시선은 제팔 구단의 창단 여부에 쏠려 있습니다. 만약 이들의 꿈이 현실이 된다면 한국 배구는 더 많은 선수에게 기회를 주고 더 풍부한 경쟁을 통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될 것입니다. 김연경이라는 한 명의 전설이 던진 작은 돌멩이가 한국 배구계의 거대한 파도를 일으키고 있는 지금, 여러분은 한국 배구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목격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녀의 꿈은 현실이 될까요? 우리는 그 미래를 기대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